네요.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어제
오릭스 필 트위치 두 대 맞음 오릭스.
defuse it.
뭔 소리지?
어 뭐야? 아니 왜 마우스 개 같은 거 안 나가네?
어? 어, 음, 어, 저걸 죽네.
이걸 죽네.
어,
아, 저걸 죽네.
근데 아마루 누가 하는 게 없네.
아, 진짜.
뭐가요?
진짜 하는 게 없어 아마루.
어? 아, 어, 꼬아.
좋아요.
만나실?
어, 꼬아.
아, 나 현피에는 조금 약해가지고.
아.
어딜 와. 내 방패 다 깨졌다.
아, 아룬 못 잡았어, 씨. 라스트 아룬이 내 앞에.
어디?
내 앞에 여기. 아, 벽난로, 벽난로, 벽난로. 아, drop했다. 일 층 빨개 일 층. 일 층 drop이야 얘 이거.
오케이! 다 잡았어, 혼자서.
Wow, all kill.
와, 이, 좋았어.
에이 에이스.
좋았어. 혼자서 다 잡았다.
아, 내 눈!
케르베로스 인정합니다, 솔직히. 야, 나 원래 주...
아, 핵임. 아, 암튼 핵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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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 들어갑니다.
어어.
아, 암튼 핵임.
아, 해명 들어갑니다.
<laughs>
<laughs> 야, 이 맛이야. 이 맛에 불비하지.
손풀기엔 엘라만. 이 집, 이 집 잘하네, 도시락.
아, 이, 이십 잘하네.
이 집 도시락 잘하네.
아, 이 층? 잠깐만, 이 층이면 주식 투자지. 아, 주식은 뭐다? 몰빵이다. 자, 주식 투자는 뭐다? 이렇게 삼성에다가 이렇게 다 꼬라 박아야 된다. 어? 이렇게 삼성에다가 다 꼬라.
상대 다 터진 거 아니지?
이거 뭘까? 승겸아, 이거 뭘까?
모름. 그 땅바닥 아님?
왜 내 주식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일로 와봐.
어.
아, 떡락했네. 아.
그 주,
<laughs> 아가리 빨리 잘 털어봐.
안 되네.
<laughs> 빨리 좀 더 씹으려 보라고.
그 주식은 원래 그렇게밖에 될. 아이고.
닥쳐.
잠시 후.
있어.
와, 이걸 알고 있네?
어? 밟았다! 전술함정 밟았다!
어, 왼쪽.
아니, 그거 짜자자!
어,
전술함정이라도 잡아주지.
아, 주식 투자 성공했는데. 아, 진짜 아까워.
그래, 못 팔았네. 매매가 안 됐어.
떡락함 떡락.
아, 매도 버튼이 아니라 매수 버튼을 눌러버렸네, 이씨.
<laughs> 풀매수 버렸잖아.
아이씨.
<laughs> 풀매수였네.
아이, 짜증나네. 아이씨.
아.
아이씨.
저거 잡았으면 백인데.
떡락했잖아, 이씨.
오십밖에 못 먹었잖아.
뭐지? 씨디 프로젝트인가?
<laughs> 그래.
아, 아이씨. 짜증나네. 아, 내 주식 어디 갔는데. 아, 짜증나네.
꿀꺽.
아, 쟤네 예비병력 하던데.
잠깐만, 애들이 전부 다 얘, 아이, 얘, 얘까지, 아마루까지.
어림없는 소리.
어, 아, 아, 이러면, 이러면 안 할 수가 없잖아.
충성.
아이, 아, 이 사람들이.
파, 파워레인저.
<laughs> 아이, 파워레인저 이거 못 참지, 이거. <laughs> 아이,
와, 총도 네 명이서 똑같이 들었어요. <laughs> 네.
진짜? 에미사고구나, 다. 아이, 아, 이거 못 참지. 아이.
<laughs> 가자.
아, 가자, 가자. 아, 뭐야, 여기 왜 와이 안 타죠? 야, 너무 빨리 탔어. 어, <laughs> 어, 뭐야. 야. 하하하, 무서워서 고개를 내밀 수나 있겠나.
내밀어, 내밀어.
<laughs> 내밀어 보라고.
한 마리 잡고.
<laughs> 이 맛 아니겠습니까? 야따따따 맨들지.
아, 저 버, 목욕탕, 목욕탕에 있는 걸로 기억해.
아, 야, <laughs> 내가 졌어. 으아.
Four remaining.
라스트 목욕탕일 것 같은데.
맞네. 아, <laughs>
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열 발, 열 발.
보여줘.
오, 야, 오, 야, 야.
나이스!
Friendly mission success.
파워레인저 성공.
이거지.
잠시 후.
어우, 야, 잠만, 일 층 빠창고라고? 여기 위험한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어? 한 번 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니야, 이거 한 번, 한 번 더 하면 안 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거는 이 파워레인저 새끼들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 이 파워레인저 새끼들.
참을 수 없죠. 참을 수, 참을 수 없.
아이, 아이, 소, 솔직히 못 참긴 해. <laughs> 아이, 솔직히 못 참겠어.
<laughs>
아, 못 참겠어요.
샷건을 드, 샷.
아, 맞아. 위험할 뻔했다.
<laughs>
아, 재밌네.
이 맛에 레식하죠.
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 진짜 개꿀재미네 오늘. 어우, 야. 야, 쟤네들 야따따따 매니아 이 새끼들. <laughs> 아, 새끼들.
<laughs> 야, 나가.
쉽지 않아? 이렇게 내야겠다 이거지?
따따따따따따.
I see you, boy. 아! 여기! Help me! Thank you, sir. 개꿀잼이네. 아, 역시 상대편도 다 예비 병력이었어.
그지. 아, 한국인의 마음으로.
<laughs>